이게 도대체 얼마만에 저녁 모임인가요? 일단 테라와 진로, 콜라, 사이다부터 깔아주시고요. 뭐 고기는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. 언니 여기 생갈비 4인분 갖다 주이소. 자, 밑반찬들 깔아주시고요. 으아, 들이대 들이대, 이거 뭐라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급행장 별관의 제왕 생갈비 납셔. 급한 마음에 불판도 안 달았는데 고기 올렸다가 언니한테 쿠사리만 들어먹고요. 드디어 생갈비 굽기 시작합니다. 소리 한번 잘 들어보이소. 으아, 우와, 우와, 생갈비 4인분 추가요. 이날 4명에서 4인분, 4인분, 2인분 합의 10인분 먹었고요. 1인당 250g 먹었으니까 적당하죠. 오늘 이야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 빨리 코로나가 물러나서 서면 고깃집에 자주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야 물러거라. 감사합니다.